주말 뉴욕 맨해튼 트라이베카 지역에서 대형 크레인 붕괴 사고가 발생해 1명이 숨지고 최소 3명이 부상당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또 브롱스 지역에서는 순찰 중이던 뉴욕 시경 소속 경관이 괴한의 피격을 당했습니다. 뉴욕 지역 사건 사고 소식 김일강 통신원입니다.
지난 주말 맨하튼 월스트리트 인근 한 공사 현장에서 565피트 규모의 대형 크레인이 강풍에 쓰러졌습니다.
I heard a commotion in the street about 8:25, 8:30. I got out of my chair, looked out the window, saw the crane come crashing down. It hit my car, it hit about four or five other vehicles as well, and caught part of the law department building.
이번 사고는 강풍의 날씨 속에 크레인을 너무 높이 올린 것이 사고의 원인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로 크레인과 충돌한 차량에 앉아있던 운전자가 그 자리에서 숨졌고 길을 가던 행인 3명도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한편 뉴욕시 브롱스에서는 순찰 중이던 경관이 괴한에게 총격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브롱스 지역에서 3명의 경관이 순찰 중에 건물 내부에 있던 흑인 남성 2명에게 신분증 제시를 요구하자 한 흑인이 신분증을 가져오겠다며 일어선 후 경관에게 총격을 가했습니다.
I heard like 9 shots, and then I seen mad police everywhere. Mad cops were just blocking everything down. Nobody couldn't go anywhere.
총격을 가한 용의자는 범행을 저지른 후 7층 자신의 방으로 올라가 자살했습니다. 한편 총격을 당한 경찰은 한때 중태로 알려졌으나 현재 회복 단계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뉴욕이었습니다.